코로나십구를 함께 극복하자는 움직임이 충남에서 확대되고 있습니다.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방역 봉사에 나서는가 하면 일부 건물주는 임대료를 낮춰 이웃의 어려움을 나누고 있는데요. 취재 김단비 기자입니다.
서산 호수공원에 방역통을 어깨에 맨 자원봉사자들이 등장했습니다. 산책로부터 놀이터까지 구석구석을 꼼꼼히 소독합니다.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막고 부족한 일손을 돕기 위해 자발적으로 모인 지역 봉사단체들. 내 고장은 내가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했습니다.
자원봉사자를 투입을 해서 이렇게 지금 어, 시내 일대를 이제 하루하루 걸으면서 이렇게 오늘은 예를 들어 호공을 하고 내일은 저쪽 그 동부시장 쪽을 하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충식이 될 때까지는 지금 계속 할 예정이고요.
매출 감소로 고통받는 상인들을 위한 온정의 손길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서산의 한 건물 세입자들은 최근 건물주로부터 두 달치 월세를 이십 퍼센트 감면해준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. 임대료를 내기도 빠듯했던 상인들은 잠시나마 한숨을 돌렸습니다.
아, 안 깎아주는 것보다 도움이 되겠죠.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죠.
인근 당진에서도 일부 건물주들이 한시적으로 임대료를 안 받거나 감면해주기로 해 지쳐가는 지역 상권에 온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. 태안군은 이달부터 팔월까지 육 개월 동안 특산물 전통시장과 안면도 수산시장 등 공설시장 점포 백육십여 곳의 사용료를 오십 퍼센트 낮추기로 했습니다. 이 밖에 개인 기부자와 지역 기업들도 마스크와 성금 등 기부 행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. 지역 곳곳에서 지원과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면서 코로나십구 극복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단비입니다.